아, 니콜라스.
으악.
아, 수면은 안 풀리는구나.
저 캔슬 안 됨. 자세님 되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. 핵펀치 캔슬할 수 있는 스킬로만 캔슬돼요.
아, 터버렸.
어?
오우씨.
빨리 풀리네.
어, 그러면 기절로 풀리나? 풀리겠다, 니콜 공.
아, 저게 박스지라서 안 맞네. 까비.
아깝다.
저 뒤질 것 같은데. 카르의 궁.
음, 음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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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뺄게요.
뭐지? 지혜, 저의 아랄쇼는?